정말 여러분 에어프라이어계의 연예인, 완전히 혁명, 지금 대세로 자리 잡고 있는 디디오랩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방송할 때마다 난리인데 오늘도 방송 물량은 비상! 초록 검색창에 디디오랩 에어프라이어가 1등을 차지할 정도로 어마어마한 그 제품 오늘 롯데원티비 단독 특별 구성으로 이 아이템들이 싹 다 들어왔어요.
네.
우와, 바스켓부터 종이 호일 이거 따로 사시잖아요.
야.
다 들어가 있습니다. 72,900원 아껴가실 수 있는 시간이고 무이자 혜택까지 누리시면서 저희가 적립금까지 챙겨드리는 롯데원티비의 조건 꼭 잡으시고요. 앞쪽에 보시면 컬러가 두 가지가 나와 있어요.
그렇습니다. 네.
오, 블랙.
블랙과 레드 색상이 있는데요. 지금 보시면 이렇게 본체 색상이 달라요. 내가 원하는 색상을 빨리 찜하셔야 됩니다.
와. 그러니까요. 블랙 컬러로 먼저 딱 보여드릴 텐데 진짜 에어프라이어 맞아?
예.
어쩜 이렇게 예쁘게 생겼고 속이 시원하게 들여다보이는지 모르겠다. 요리하는 모습, 과정 다 보실 수 있고요. 전원 버튼 누르시면서 작동을 하시는데 이렇게 눌러주시고 이 아래쪽에 메뉴를 여러분들이 시간 따로 설정하실 필요 없이 바로 하실 수 있어요.
네.
감자튀김 메뉴, 새우튀김, 군만두, 튀김 요리들부터 통삼겹, 통닭 알아서 시간이랑 그 온도를 맞춰주기 때문에 여러분 편하게 하실 수가 있는 거고요.
그렇죠. 네.
이렇게 딱 보시면 안쪽에 돌아가는 모습 보이실 거고 중요한 건 여러분 딱 여셨을 때 오픈합니다.
맞습니다. 네.
오픈합니다. 시원하게 이렇게 열리는 게 진짜 대박. 단계별로 이렇게 열려요.
그렇죠. 더더군다나 지금 안쪽을 보시면 반짝반짝이는 게 과연 뭘까?
와, 반짝반짝반짝반짝.
요리가 되고 있는 내부가요, all 스테인레스입니다. 더더군다나 안쪽에 들어간 나사 하나, 열선마저도 저희가 all 스테인레스로 맞춰드리고요.
네. 그쵸.
위아래, 위쪽에는 5중의 열선, 하단에는 2중의 열선, 총 7중의 열선이 있어서 그러니까 에어프라이어와 오븐 이 두 가지가 합쳐진 정말 그런 신개념의 에어프라이어예요.
우와. 맞아요. 와, 대박입니다.
예.
안쪽 내부 진짜 깊숙해서 정말 여러 명 모시고 요리하실 때도 너무 좋고 큼직하게 요리하실 수 있는 오븐과도 같은 에어프라이어의 혁명을 만나시는데 이쪽에 보시는 구성 여러분 11종 롯데원티비 단독 특별 구성으로 아낌없이 드리겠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야. 그렇습니다. 지금 보시면 우선 기본적으로 6종이 갑니다.
<laughs>
기름 받침대, 다용도 그릴, 로티세리 포크, 팬핸들, 로티세리 핸들, 여기에 메쉬 바스켓.
와우. 오!
기본적으로 6종인데요.
네.
지금 보면 고객님 빅5에 또 5종이 갑니다.
와.
이게 좀 전에 말씀드렸던 롯데가 72,600원에 상당하는 바스켓.
네.
여기에 지금 바스켓 도구는 다 스테인레스로 돼 있고요.
오?
로티세리 원형 케이지, 바베큐 꼬치, 토스트 트레이, 여기에 종이 호일까지 해서 빅5의 롯데원티비 단독 특별 구성입니다.
대박입니다. 여러분, 이 모든 조리도구를 내가 진짜 쓰게 될까?
예.
여러분, 집에서 요즘 삼시세끼 밥만 하고 여기에 야식 먹어야 돼, 간식 먹어야 돼 할 게 너무 많잖아요.
네. 네.
이거 하나만 있으면 내가 셰프가 될 수 있어요, 여러분. 다 쓰실 거예요, 진짜로.
그러니까 고객님 얼른 얼른 들어오셔서 색상은 빠르게 찜하셔야 돼요.
네.
빨리 찜하셔야지 내가 원하는 색상 가져갈 수 있다는 거.
찜꽁.
자, 지금 보시면 고객님, 얘는 오븐과 에어프라이어가 합쳐져 있는데 이 와중에 요리가 되고 있는 안쪽이 다 보이게 이중의 전면 유리, 안쪽이 all 스테인레스입니다.
<laughs> 오.
그래서 고객님 지금 보세요. 아니 에어프라이어가 어떻게 돌아가?
와.
안쪽에 rotisserie 기능이 있어요. 그래서 한번 열어서 보여드리면 고객님, 뜨거운 공기가 빨리 예열이 되고 여기에 에어프라이어, 여기에 지금 보시면 위아래 열선이요.
오. 네. 어머. 아, 야, 자태가 곱네요.
닭을 구워내는데 곱다 곱다.
아우, 세상에나 마상에나.
어우, 뒤쪽 엉덩이도 왜 이렇게 예뻐요. 그쵸? 근데 중요한 게 고객님, 저희가 이게 지금 보시면 겉바속촉이라는 게 뭐냐면 꺼냈을 때는 별 김이 안 나요.
<laughs> 오, 그쵸. 에?
근데 이거를 딱 쪼개서 열어서 보여드리면 고객님, 야, 김이 확 올라오죠.
야, 살아있네, 살아있어. 오! <laughs> 네.
그러니까 안쪽에 수분감이 촉촉하고 무엇보다 이 안쪽에 뭐 닭가슴살이라든지 이런 거 정말 단단하잖아요. 근데 고객님 여기는 정말 너무 촉촉해.
우와. 오, 우와.
그리고 보시면 이렇게 껍질까지 살짝 살짝 이렇게 싸셔가지고 드시면 너무 맛있게.
오, 이 껍질, 껍질, 야들야들. 아오.
그러니까 이게 닭이지만 약간의 뭐라 그럴까요?
예. 오.
베이직 떡 같은.
맞아요.
<laughs> 예.
베이징 떡 같은 느낌. 우리 집에 화로가 없어도 괜찮아요. 우리 집에 디디오랩이 있잖아요.
맞아요. 맞습니다. 뭐 화로뿐만이 아니라 뭐 오븐의 역할, 에어프라이어의 역할, 뭐 여러 가지 역할을 다 합니다.
세상에.
예. 어떠세요?
껍데기가 바삭바삭한데 닭가슴살이 퍽퍽하지 않아.
바삭바삭하고.
내가 다이어트 할 때 먹던 닭가슴살이 아니에요.
그러니까요. <laughs> 그러니까 고객님 진짜 수분감을 머금고 있기 때문에 진짜 촉촉하게 드실 수 있겠고요.
완전 맛있어.
또 대한민국의 대표적인 음식이잖아요. 뭐 보여드릴게요.
아, 보여드릴게요.
이거 고객님 14리터의 대용량인데요.
뭐가 나올까요?
이게 지금 1층, 2층. 2층 요리가 가능합니다. 14리터의 대용량이기 때문에 고객님 지금 보시면 밑에는요 야채가 구워지고 있는데 우리가 삼겹살 구울 때 같이 후라이팬에다 구우면 야채가 다 뭉개지잖아요.
오. 야. 맞아요.
그런 걱정 없이. 자, 그리고 위에서 한번 봅니다. 위에서 보면 고객님, 와, 삼겹살이요.
어머어머어머어.
지금 아직도 그냥 지글지글 꺼내도 지글지글, 옆으로 옮겨도 지글지글.
야, 대박. 와! 어떻게 하면 좋아?
이러니까 이걸 안에서 드실 수가 없어요. 그리고 진짜 <laughs> 진짜 야, 팔뚝만 하다는 말씀이 너무 와닿네요.
이거 무슨, 와, 팔뚝만한 게 세 개만. 와, 엄청나다. <laughs> 그쵸?
진짜 팔뚝. 그리고 고객님 이거 자를 때요.
<laughs> 야.
이 나이프가 들어가는 느낌이 어떤 느낌이냐면 진짜로 고객님 이게 정말 그 두꺼운 정말 제대로 된 잘 익혀진 요런 느낌이에요.
오. 오, 아직도 지글거려. 예. 야, 속 보세요. 육즙 보세요. 그냥. 어우, 촉촉해.
근데 고객님 이게 뭐라 그러지? 우리가 이게 고객님 육즙이 착 이렇게 뽀글뽀글뽀글 지글지글 되는 거 보이시죠?
아우, 촉촉하게, 촉촉하게.
이렇게 드실 수 있는 게 바로 지금 함께 하신 디디오랩이고요.
예.
한번 잘라가지고.
어우, 썰리는 것도 이 느낌도 너무 부드럽게 그냥 확 그냥, 그럼요.
그럼요. 야, 이게 수육하고 달라요. 수육하고 다르고 이게 정말 탱탱하고 쫀득쫀득합니다.
예. 기름은 쫙 빠지는데 겉에 그냥 바삭바삭하면서 요거 봐봐.
이거 살짝 얇게 얇게 요거 하나 딱 가져가 보세요.
요거 핑크빛 살 어떻게 요거 야들야들야들야들 요거 이렇게 해가지고 우리 또 한국인 김치가 빠질 수 없어요.
네네. <laughs> 야, 아, 그러네요.
이렇게 해가지고 제가 오늘 일부러 밥을 안 먹고 온 건 아니에요.
와. 아유, 먹음직스러워, 먹음직스러워.
예, 밥은 먹었지만 이렇게 해가지고 어우, 너무 맛있겠다.
예. 어떠세요? 이 맛이야. 그래, 이 맛이야.
너무 담백해.
<laughs> 그렇죠.
너무 담백해.
진짜 담백하게 드실 수 있겠고요. 또 보여드릴 게 뭐냐면 요즘에 홈스토랑 이런 얘기들 많이들 하시잖아요. 근데 연어 스테이크를요, 댁에서 하는 게 쉽지가 않습니다. 왜냐하면 연어를 한번 뒤집으면 그때부터 동강 부러져요.
그렇죠. 부서져요.
그렇지요. 그게 제일 힘든데 고객님 보세요.
예.
제가 지금 몇 덩어리를 꺼낸지. 지금 보시면 하단에 요 두 덩어리가 있습니다.
보세요. 어머.
근데 아직도 지글지글 대고 있죠?
어머, 모양도 예쁘게 딱 그대로.
또 위에서 또 한 덩어리 꺼냅니다. 근데 고객님 한번 보세요. 이게 지금 네 덩어리가 동시에 이렇게 착 구워낼 수 있어요.
우와. 야.
그러니까 내가 생선 스테이크를 하나 하더라도 이게 살이 부서질까, 모양이 안 예쁠까, 이런 걱정을 전혀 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에, 맞아요. 호로팬 닦아가면서 다시 두 번째 생선 가지고 와! 막 구울 필요 없이 한 번에 2층짜리를 끝내실 수 있어요.
<laughs> 그렇죠. 그렇습니다.
그 종이홀까지 다 드리잖아요.
이건 뭐 맞아요. 이거 뭐 꽁치를 구우면 고객님 거의 한 열대섯 마리 아니면 20마리를 한 번에 하실 수 있겠고, 자, 이번에 보여드릴 건 뭐냐면 고객님, 이게 에어프라이어와 오븐의 역할, 그러니까 동시에 합쳐졌다 보시면 되고 안쪽에 all 스테인레스인데 돌아가기까지 합니다.
오! 진짜 그렇겠다. <laughs> 어우, 무슨 냄새야?
지금 보시면 이렇게 꼬치요리도요 고객님, 저희가 빅5의 구성 안에 들어가 있기 때문에 요거는 그냥 살짝 빼가지고요, 요 앞에다 살짝 놓을게요.
와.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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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머, 무슨 일이야. 어머, 어머, 우리 집에 무슨 양꼬치 생따오도 아니고, 어머, 세상에, 이 무슨 일이야.
그러니까 요즘에 뭐 양꼬치, 삼겹살 꼬치 이런 요리들 많이 해서 드시잖아요.
예. 맞아.
근데 한 번씩 하나씩 하나씩 꼬치마다 굽기가 쉽지가 않거든요.
에, 그 뒤집다가 어떤 거 안 익을 수도 있는데 내 것만 막 집중해서 막 뒤집잖아요.
<laughs> 맞아요.
우리 온 가족 걸 다 동시에 뒤집어가면서 돌려가면서.
그렇습니다. 그렇죠.
예.
예, 이번에 보여드릴 건 저희가 빅5의 구성 안에서 많은 분들이 좋아해 주시는 바로 원형의 로티셀인데요.
아, 와, 통돌이다, 통돌이.
이거는 정말 고객님 스텐 통돌이라고 생각을 해보시면 돼요.
<laughs> 네.
그래서 고객님 이거는요, 저희가 이렇게 빼가지고 보여드릴 게 뭐냐. 요 옆으로 갈게요, 바로. 옆으로 가서 고객님, 이게 저희가 꺼내서 이게 뜨거운 상태에서 바로 열어서 보여드리는 이유.
와우!
당연히 요리가 잘 되기 때문인데, 고객님 보세요.
어머머머머머머.
이게요, 오징어가 진짜 고객님, 이거 안에다 버터만 드시면 돼요.
대박이다. 어머, 통으로 들어갔네. 어머, 몸탱이 달탱이가 다 들었어.
보세요.
어머, 세상에.
야, 이게 정말 이 촉촉함 느껴지시죠? 이게 겉마르지가 않아요.
야, 오징어도 이렇게.
이렇게 쫙 늘어나는 이 느낌.
어머, 살아있네, 살아있어.
야, 우리 남편분은 또 이거 보시면서 야구 볼 생각 하실 텐데.
아, 생각나죠? 한 잔 생각나죠?
<laughs> 그렇죠.
한 잔 드시면서.
요렇게 해서 드시면 됩니다.
맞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저희가 지금 공간이 부족해요.
예.
툴은 11개나 드리는데 지금 5가지 보여드렸잖아요.
맞아요. 그렇습니다.
토스트 받침대도 있어요. 그래서 토스트도 하실 수가 있죠. 여기에 튀김 요리 바스켓을 이용해서 14리터의 대용량으로 즐기실 수 있죠. 통돌이 안쪽에서 팝콘도 내 마음대로 건강하게 튀기실 수 있으니까 과일도 말리시고 다 해보세요. 다 해보세요. 아낌없이 여러분들께 기회를 드리는데 여러분 방송할 때마다 난립니다. 물량 비상, 실시간 검색어도 난리난 그 디디오랩을 단독 특별 구성으로 해서 72,900원 상당의 툴을 다 드릴 거예요. 종이 호일까지 빠짐없이 다 드리는데 월 2만 원대 조건뿐만 아니라 롯데 원티비의 적립금까지 여러분 놓치지 마시고 꼭 받아가시죠.
Michael Jackson is not dead. Michael Jackson is not dead. Lisa Marie Presley has said that Michael Jackson had told her exactly how he would die years.